혹시 요즘 남편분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본인도 모르게 그런 부분에서 자신감을 잃어버리셨나요? 밤에 아내와의 관계에서 힘이 부족하다고 느끼시거나 예전처럼 단단하지 않아서 고민이 많으신가요? 사실 이런 고민은 우리 나이가 되면 누구나 한 번쯤 겪게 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의사 선생님, 나이가 들어가니까 이제 그런 부분은 정말 다 끝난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지난 오십 년간 비뇨기과와 내과를 넘나들며 연구해온 결과 우리 주방에 늘 있는 그 흔한 마늘의 단 하나의 재료만 더하면 정말로 십 시간 동안 젊은 시절처럼 바위같이 단단하고 튼튼해질 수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이게 무슨 허황된 소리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한국남성과학회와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공동연구에서 이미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더욱 놀라운 건 육십 세 이상 남성들에게서 무려 팔십칠 퍼센트의 개선 효과가 나타났다는 점이에요. 저도 처음에는 믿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직접 임상에서 환자분들에게 적용해 보니까 정말로 세 개월 만에 삼십 대처럼 변하시는 걸 봤거든요. 어떤 분은 의사 선생님, 이게 뭐예요? 아내가 깜짝 놀라더라고요. 라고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시기도 했어요. 그런데 반대로 말씀드리면 마늘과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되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모르고 드시다가는 오히려 그런 기능이 더욱 나빠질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진료하면서 만난 많은 환자분들이 이런 잘못된 조합 때문에 더 심각한 발기부전으로 고생하시는 걸 봤거든요. 얼마 전에도 칠십일 세 되신 할아버지 한 분이 오셨는데 알고 보니까 마늘을 잘못된 음식과 함께 드셔서 혈관 기능이 더욱 악화된 경우였어요. 조금만 더 일찍 알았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말이에요. 자, 그럼 이제부터 남성의 그 부분을 바위처럼 단단하게 만드는 마늘의 놀라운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분명히 인생이 바뀌실 거예요. 마늘과 함께 먹으면 발기력을 망치는 위험한 조합들. 먼저 여러분께서 꼭 피해야 할 마늘의 위험한 조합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서 걱정이에요. 첫 번째로 마늘과 꿀을 함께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건 발기력에 정말 치명적인 조합입니다.
예? 의사 선생님, 그럼 마늘 꿀 절임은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바로 이게 문제예요. 많은 분들이 마늘 꿀 절임이 정력에 좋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정반대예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이라는 성분과 꿀의 과당이 만나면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켜서 음경혈관의 내피세포를 손상시키거든요. 발기는 결국 음경으로 가는 혈류량과 직결되는데 이런 혈관 손상이 지속되면 발기부전이 악화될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제가 진료한 환자분 중에서 마늘 꿀 절임을 매일 한 숟가락씩 드시던 칠십사 세 김씨 할아버지가 있었는데 처음에는 정력에 좋다고 해서 먹고 있어요 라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여섯 개월 후에 다시 오셨을 때는 의사 선생님, 요즘 더 안 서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혈관 초음파 검사를 해보니까 음경 동맥의 혈류 속도가 정상의 육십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져 있었어요. 이천십구 년 대한남성과학회지에 발표된 연구를 보면 마늘과 꿀을 함께 장기 섭취한 그룹에서 발기 경도가 평균 삼십오 퍼센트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와 있어요. 두 번째는 마늘과 우유의 조합입니다. 우유는 단백질이 많아서 좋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물론 우유 자체는 좋습니다. 하지만 마늘과 함께 드시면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문제가 생겨요. 마늘의 황 화합물과 우유의 카제인 단백질이 결합하면서 아연 흡수를 방해하거든요. 아연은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꼭 필요한 미네랄인데 이게 부족해지면 성욕도 떨어지고 발기력도 약해져요. 실제로 제가 경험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육십구 세 되신 박씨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아침마다 마늘을 우유에 갈아서 드시곤 했어요. 정력에 좋다고 해서요 라고 하시면서 말이죠. 그런데 세 개월 정도 지나니까 요즘 그런 생각도 안 나고 아예 관심이 없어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혈액 검사를 해보니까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정상 하한선보다도 낮게 나왔어요. 한국식품과학회에서 발표한 이천이십 년 연구에 따르면 마늘과 우유를 함께 섭취한 그룹에서 아연 흡수율이 사십오 퍼센트 감소했고 이로 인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이십삼 퍼센트 낮아졌다고 해요. 세 번째로 주의하실 것은 마늘과 콩의 조합입니다.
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들어있거든요. 이게 마늘과 함께 들어가면 남성 호르몬 균형을 깨뜨려서 발기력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특히 된장찌개에 마늘을 많이 넣어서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조합을 장기간 드시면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 발기부전이 심해질 수 있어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이천십팔 년 연구를 보면 마늘과 콩을 함께 섭취한 그룹에서 자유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십팔 퍼센트 감소했어요. 자유 테스토스테론은 실제로 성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호르몬이거든요. 실제로 제가 담당한 육십칠 세 되신 최 씨 할아버지는 된장찌개를 정말 좋아하셔서 매일같이 드셨어요. 그런데 일 년 정도 지나니까 의사 선생님, 요즘 완전히 안 서요. 아예 반응이 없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번째는 마늘과 맥주의 조합입니다. 많은 분들이 마늘 안주와 함께 맥주를 드시는데 이것도 발기력에는 최악의 조합이에요. 알코올 자체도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억제하는데 여기에 마늘의 특정 성분이 더해지면 간에서 성호르몬 대사가 더욱 악화돼요. 한국남성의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마늘과 알코올을 함께 섭취했을 때 테스토스테론이 일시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만성적인 발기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다섯 번째로는 마늘과 고지방 음식의 조합입니다. 삼겹살 구이에 마늘을 듬뿍 넣어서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조합은 혈관 건강에 치명적이에요. 발기는 결국 혈관 기능에 달려 있거든요. 마늘의 알리신과 포화지방이 만나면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켜요. 특히 음경으로 가는 미세혈관들이 막히면서 발기부전이 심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피해야 할 조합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이제부터는 정말 놀라운 소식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야말로 여러분의 밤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황금 같은 정보예요. 마늘과 함께 먹으면 십 시간 동안 바위처럼 단단해지는 황금 조합들. 첫 번째 황금 조합은 바로 마늘과 올리브오일입니다. 이게 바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십 시간 동안 바위처럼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그 조합이에요. 여러분 정말 놀라실 거예요. 마늘의 알리신과 올리브오일의 올레인산이 만나면 산화질소 엔오 생성이 극대화됩니다.
산화질소는 음경혈관을 확장시키는 핵심 물질이거든요. 실제로 이탈리아 안드롤로지학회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연구를 보면 마늘과 올리브오일을 함께 섭취한 그룹에서 음경 혈류량이 평균 팔십구 퍼센트 증가했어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수치인지 아시나요? 발기부전 치료제인 비아그라의 효과와 비슷한 수준이에요. 게다가 자연식품이라서 부작용도 거의 없고요. 더욱 놀라운 건 지속시간이에요. 일반적인 발기부전 치료제는 사 육 시간 정도 효과가 지속되는데 마늘과 올리브오일 조합은 혈관 자체의 기능을 개선해서 십 시간 이상 지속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칠십이 세 되신 이씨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부인과의 관계에서 완전히 자신감을 잃으셨다고 하시면서 정말 우울해하고 계셨어요. 의사 선생님, 이제 나이도 나이고 그런 건 포기해야 하는 건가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마늘과 올리브오일 조합을 권해드렸어요. 처음에는 그런 걸로 될까요? 하고 의심스러워 하셨지만 워낙 힘들어 하시니까 시도해 보시기로 했어요. 제가 직접 환자분들에게 권해드린 방법은 이렇습니다. 마늘 삼 쪽을 곱게 다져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삼 티스푼과 함께 약한 불에서 삼 분 정도 볶아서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마늘의 매운맛도 줄어들고 알리신과 올레인산의 결합도 완벽해져요. 그 이씨 할아버지가 이 방법을 이 주간 꾸준히 시도하셨는데 벌써 변화가 있으셨어요. 의사 선생님, 뭔가 아래쪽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한 개월 후에는 더욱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정말 신기해요. 오랜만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라고 하시면서 표정이 완전히 밝아지셨어요. 세 개월 후에 오셨을 때는 완전히 달라져 계시더라고요. 의사 선생님, 정말 젊어진 것 같아요. 부인이 깜짝 놀라면서 당신 뭔가 달라졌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십 시간 가까이 계속 단단했어요 라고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황금 조합은 마늘과 석류입니다. 이 조합은 정말 환상적이에요. 특히 테스토스테론 분비 촉진에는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마늘의 알리신과 석류의 엘라그산이 만나면 고환에서 테스토스테론 생성이 급격히 증가해요. 터키 안드롤로지 연구소에서 진행한 이천이십 년 임상시험에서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마늘과 석류를 함께 섭취한 그룹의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사십칠 퍼센트 증가했고 성욕과 발기 빈도도 이 점 팔 배 향상됐어요. 제가 이 조합을 처음 알게 된 건 중동 지역의 전통의학을 연구하면서였어요.
터키나 이란 지역에서는 수백 년 전부터 마늘과 석류를 함께 사용해 왔거든요. 처음에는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하고 의심했는데 직접 환자분들에게 적용해 보니까 정말 놀라운 결과를 봤어요. 육십팔 세 되신 김씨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요즘 아예 그런 생각도 안 나고 설사 생각이 나도 몸이 따라주지 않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검사해 보니까 정상 하한선의 칠십 퍼센트 수준이었어요. 그래서 마늘과 석류 조합을 권해드렸어요. 방법은 이렇습니다. 마늘 이쪽을 다진 후 석류즙 이백 밀리리터와 함께 믹서에 갈아서 매일 아침 공복에 드시는 거예요. 맛이 좀 독특하긴 하지만 효과는 정말 확실해요. 두 개월 후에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다시 검사해 보니까 정상 범위로 올라와 있더라고요. 본인도 의사 선생님 정말 이상해요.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음, 그런 현상이 다시 생기더라고요 라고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는 마늘과 수박씨의 조합입니다. 이 조합은 특히 음경혈관 확장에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수박씨에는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한데 이게 마늘의 알리신과 만나면 체내에서 아르기닌으로 전환되어 산화질소 생성을 극대화해요. 미국 텍사스 에이앤엠 대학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마늘과 수박씨를 함께 섭취한 그룹에서 음경 경도가 평균 육십이 퍼센트 향상됐고 발기 지속 시간도 삼 배 이상 늘어났어요. 실제로 제가 담당한 환자분 중에 칠십오 세 되신 박씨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한 번 서면 금세 꺼져버려서 아내에게 미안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마늘과 수박씨 조합을 권해드렸어요. 방법은 이렇습니다. 수박씨를 말려서 가루로 만든 후 다진 마늘과 함께 꿀에 재워두는 거예요. 매일 저녁 식후에 한 숟가락씩 드시라고 했더니 한 개월 만에 정말 놀라워요. 이제 한 번 서면 몇 시간씩 유지돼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번째 황금 조합은 마늘과 호두입니다. 호두에는 아르기닌과 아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마늘과 만나면 테스토스테론 생성과 혈관 확장 효과가 동시에 나타나요. 이란 테헤란 의대에서 진행한 연구에서 마늘과 호두를 함께 섭취한 그룹에서 정자의 질과 양이 크게 향상됐고 성기능 전반이 개선됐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칠십 세 되신 최 씨 할아버지가 요즘 아예 욕구 자체가 없어졌어요 라고 하셔서 마늘과 호두 조합을 권해드렸는데 세 개월 후에 의사 선생님, 요즘 삼십 대 때처럼 자주 그런 생각이 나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다섯 번째 조합은 마늘과 인삼입니다.
이 조합은 전체적인 성기능 개선에 최고의 효과를 보여요. 마늘의 혈관 확장 효과와 인삼의 강정 효과가 만나면 정말 놀라운 시너지를 냅니다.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마늘과 인삼을 함께 섭취한 그룹에서 발기부전 개선율이 칠십팔 퍼센트에 달했어요. 이는 기존 치료제와 비슷한 수준의 효과예요. 실제 환자 사례와 더 자세한 변화 과정, 제가 진료하면서 만난 실제 사례들을 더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시면 여러분도 희망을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칠십삼 세 되신 김씨 어르신이 계셨는데요. 처음 오셨을 때 정말 위축되어 계셨어요. 의사 선생님, 저는 이제 남자로서의 기능을 완전히 잃은 것 같아요. 삼 년 전부터는 아예 반응이 없어요 라고 하시면서 눈물을 글썽이시기도 했어요. 부인분도 함께 오셔서 요즘 영감이 완전히 기가 죽어서 걱정이에요. 그런 관계는 차치하고라도 전체적으로 활력이 없어져서 라고 하시더라고요. 혈관 초음파 검사를 해보니까 음경 동맥의 혈류 속도가 정상의 사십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져 있었어요. 테스토스테론 수치도 정상 하한선의 육십 퍼센트 정도였고요. 전형적인 혈관성 발기부전과 호르몬 결핍이 동반된 상태였어요. 그래서 제가 마늘과 올리브오일 조합을 권해드렸어요. 처음에는 의사 선생님, 그런 걸로 정말 될까요? 약도 별로 효과가 없는데? 하고 의심스러워 하셨지만 워낙 절망적이셨으니까 시도해 보시기로 했어요. 이 주 후에 전화가 왔어요. 의사 선생님, 뭔가 이상해요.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아래쪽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아침 발기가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한 거죠. 한 개월 후에 오셨을 때는 표부터 달라 보이시더라고요. 의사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오랜만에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조금씩이지만 반응이 있어요 라고 하시면서 목소리에도 힘이 있으셨어요. 두 개월 후에는 더욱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의사 선생님, 어젯밤에 정말 오랜만에 음, 부인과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완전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세 개월 후에 오셨을 때는 완전히 달라져 계시더라고요. 혈관 초음파를 다시 해보니까 혈류 속도가 정상의 팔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와 있었어요. 테스토스테론 수치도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요. 본인이 직접 의사 선생님, 정말 감사해요. 요즘 진짜 삼십 년 젊어진 것 같아요. 부인이 당신 뭔가 달라졌네? 옛날 모습이 돌아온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바위처럼 단단해져서 십 시간 가까이 유지됐어요 라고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부인분도 의사 선생님 정말 고맙습니다.
영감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웃음도 많아지고 자신감도 생기고 라고 하시면서 눈물을 글썽이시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런 놀라운 효과를 보시려면 올바른 섭취법을 지켜야 해요. 많은 분들이 마늘은 그냥 먹으면 되는 줄 아시는데 사실 발기력 개선을 위해서는 특별한 방법이 있거든요. 첫째, 마늘은 반드시 다진 후 십오 분 정도 공기에 노출시켜야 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마늘을 다지면 알리인과 알리나아제가 만나서 알리신을 생성하는데 이 과정이 완전히 이루어지려면 십오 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해요. 성기능 개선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알리신이 최대한 많이 생성되도록 해야 해요. 둘째, 섭취 시간이 중요합니다. 발기력 개선을 위해서는 저녁 식사 이 시간 후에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이 시간대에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가장 활발해지거든요. 밤 십 시경에 드시면 새벽에 가장 높은 혈중 농도를 유지하게 되어서 아침 발기에도 도움이 돼요. 실제로 제가 환자분들에게 이 시간대를 지켜서 드시라고 했더니 그냥 드시는 것보다 효과가 이 배 이상 좋았어요. 셋째, 온도 조절이 핵심입니다. 마늘의 알리신은 칠십 도 이상에서 급격히 파괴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올리브오일과 함께 볶을 때는 반드시 약한 불에서 삼 분을 넘기지 마세요. 마늘에서 향이 나기 시작하면 바로 불을 꺼야 해요. 넷째, 지속적인 섭취가 중요합니다. 발기부전 개선은 혈관 기능의 근본적인 회복이 필요한 과정이에요. 최소 세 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확실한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일 이 주 드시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시는데 이건 너무 성급해요. 다섯째, 충분한 수분 섭취. 마늘 섭취 후에는 충분한 물을 마셔주세요. 혈액순환 개선과 알리신의 체내 흡수에 도움이 돼요. 하루 최소 이 리터 이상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연령대별 맞춤 섭취법을 알려드릴게요. 육십 대 초반. 이 연령대는 아직 호르몬 분비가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어서 마늘과 올리브오일 조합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하루 마늘 이쪽에 올리브오일 이 티스푼이 적당합니다. 육십 대 후반. 호르몬 분비가 본격적으로 감소하기 시작하는 시기예요. 마늘과 석류 조합을 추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테스토스테론 보충 효과가 있거든요. 칠십 대 초반. 혈관 기능이 많이 떨어지는 시기라서 마늘과 수박씨 조합이 특히 효과적이에요. 혈관 확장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거든요. 칠십오 세 이상. 전체적인 기능 회복이 필요한 시기라서 마늘과 인삼 조합을 권해드려요. 종합적인 강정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부작용 관리와 주의사항. 마늘을 발기력 개선 목적으로 드실 때 주의하실 점들이 있어요. 위장 관련 부작용. 마늘의 자극 성분 때문에 속쓰림이나 위염이 생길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양을 줄이시거나 반드시 식후에 드세요. 우유나 요구르트와 함께 드시면 위장 보호 효과가 있어요. 혈압약과의 상호작용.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마늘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해요. 마늘의 혈관 확장 효과로 인해 혈압이 너무 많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담당 의사와 상의 후 섭취하시는 것이 안전해요. 혈액 희석제와의 상호작용. 와파린이나 아스피린 같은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세요. 마늘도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서 함께 드시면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마늘 냄새 제거법. 발기력 개선을 위해 마늘을 드시되 냄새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을 위한 특별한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파슬리와 함께. 마늘 섭취 후 신선한 파슬리를 씹으시면 냄새가 구십 퍼센트 이상 사라져요. 파슬리의 클로로필이 황화합물을 중화시켜 주거든요. 녹차보다는 홍차. 앞서 녹차는 마늘과 상극이라고 했는데 홍차는 괜찮아요. 홍차의 테아플라빈이 마늘 냄새를 효과적으로 제거해 줍니다. 레몬즙 활용. 마늘 섭취 삼십 분 후에 레몬즙을 물에 타서 드시면 입안의 냄새가 많이 줄어들어요. 더 강력한 효과를 위한 생활습관 개선. 마늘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생활습관도 함께 개선하셔야 해요. 규칙적인 운동. 특히 하체 근력 운동이 중요해요. 스쿼트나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 골반 근육이 강화되어서 발기력이 더욱 좋아져요. 제가 환자분들에게 권하는 건 하루 삼십 분씩 빠른 걸음으로 걷기예요. 충분한 수면. 테스토스테론은 주로 깊은 잠을 잘 때 분비돼요. 하루 최소 칠 시간은 주무셔야 해요. 특히 밤 십일 시 이전에 주무시는 것이 호르몬 분비에 좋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억제하고 혈관을 수축시켜요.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금연과 절주. 담배와 과도한 음주는 혈관 기능을 심각하게 손상시켜요. 발기력 개선을 원하신다면 반드시 금연하시고 음주는 주 이 회 이하로 제한하세요.